아 근데 저희 자기가 이건 좋네. 노래 들으면서 해도 부담이 없어.
아니 아침에 그냥 저격전 할까 수익이 형? 방송 끼시면?
이거 근데 하다 보면 손가락 너무 아파. 반샷.
나 왼쪽 전 전방.
지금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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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가야 돼.
하나 개피.
나 왼쪽 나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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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야, 오른쪽 끝에 파란 집.
왼쪽 왼쪽 왼쪽. 이거 왼쪽.
끝에 파란 집.
오른 파란집, 오지 오른 파란집.
반, 반. 아, 야, 이씨, 반. 반이야, 얘.
아 노래 좀 바꿔야겠다.
내 앞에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굿나잇이라니요. 굿모닝이지. 오, 캐리했네 이번 판?
오른쪽 파집 하나.
어. 쌍집 둘, 셋.
오른 파집 있다.
전진 전진 전진.
전진 전진 전진.
이거 반인데 반인데?
와 정면. 가운데 왼쪽.
발 앞에 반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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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.
왼쪽 구석 왼쪽 구석 왼쪽 구석.
쌍집. 쌍집이랑 파란 집.
왼쪽 구석.
나이스. 왼쪽 왼쪽.
나 왼쪽 피가 없어.
다필 다필 다필. 야 다필 다필. 어시 보자 몇 개 뜨는지.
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.
어, 둘 다 필이야. 어, 하나 더 필이야 오른쪽. 리더.
어 정, 정면 저거 뭐야. 집 두 개.
왔다. 중간에 왔다. 쌍집.
아,
아, 유스가 안 나갔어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비.
왜 이제 자요? 술 먹고?
와 쟤네 쟤 팔 킬 했어. 뭐야.
반 두 개. 빨리 죽자랑 리더 반.
리더 깡. 아, 쌍집, 쌍집 둘 이상.
하나 더 반.
반 둘 다 짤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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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진 왼쪽 전진 왼쪽 전진.
반샷.
야 뭐야.
야, 내 앞에 내 앞에.
나 알 갈아야 돼, 씨.
쌍집, 쌍집, 쌍집. 멀티킬.
오.
어딨노?
얘 왼쪽 구석이잖아.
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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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짤짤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
얘 여기 고장이 여기 여기 이 박스.
와. 어, 걔, 쟤, 걔 계속, 계속 거기 있어, 얘. 카발라. 카, 어, 카발라.
어.
나 걔들 한번 해보.
하나 반.
어휴.
야, 쌍집에 많다.
가운데, 가운데 셋 이상. 왼쪽 하나, 왼쪽 둘.
까발라 개피.
쌍집 둘, 쌍집 둘.
왼쪽 끝에 갈색 박스.
필름 일로 와봐. 쌍집 싸우자 같이. 가자.
짜발랐자.
하나 반.
쌍집 하나.
어, 오케이.
하나 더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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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.
하나 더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쌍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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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쌍집. 야, 어딨노? 야, 좌측이다.
얘 어디야?
왼, 왼갈, 왼갈.
와, 유민이 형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진짜요? 오, 오늘은 뭐 먹었어요, 술?
아, 이게 안 맞나? 파집 하나? 오른쪽.
빨리 죽자 개피.
와, 수건 나왔다.
얘 반이야.
아, 오른쪽 파집 하나.
어, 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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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
가운데 짤.
파집.
왼쪽 가운데 보냈다.
아, 쟤 반이야.
어, 이거 왜 이렇게 잘해, 얘네. 뭐야?
파집 반이야, 파집.
오른쪽 좀 봐줘. 오른 파집 좀 봐줘.
왼쪽도, 왼쪽도 있어, 왼쪽.
오른 파집 좀 봐줘. 아. 얘 어디서 왔냐?
오른쪽 파집.
오른쪽.
이거 여기 안 되잖아. 이거 사다리 타면 돼?
안 돼, 안 돼.
아니, 잘라야 된다니까 안 자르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로질님 파집 잡고 시작하죠, 같이?
예.
같이 싸우면 잡을 것 같은데.
파집을 타이밍 보고 늦은 것 같아. 파집 갔다. 아, 맞아.
필이야, 필. 짤.
알죠. 기둥, 기둥 짤. 쌍집에 쌍집.
쌍집 싸우자.
쌍집 말고 기둥도 있어요. 뒤에 기둥도.
아,
아, 안 맞노.
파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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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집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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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, 중간, 중간.
아, 파집, 파집, 파집.
이거 전진 하긴 해야 되는데. 내가 전진 해볼게.
내가 전진해볼게. 내가, 내가 해볼게, 내가.
왼쪽, 왼쪽으로 갈게, 내가.
오른, 오른쪽, 오른쪽.
오른 봐. 가운데. 가운데 짤. 내 앞에 샤발라. 짤.
뭐야, 나 어디 쏜 거야?
오른쪽, 오른쪽.
왼쪽, 왼갈, 왼갈 하나랑 오른쪽 하나.
쌍집, 쌍집. 오른쪽 쌍집.
이거 반. 얘 반이야, 얘 반.
나이스. 왼가, 왼가.
마촌이 뭐예요?
개피야, 반이야, 반, 반.
얘 뭐야, 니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캐리준 십오 킬 팔 어시.
빨리.
가운데 반, 가운데 반.
아, 잠깐만.
아, 반짤.
노. 에반도 짤.
가운데, 가운데, 왼쪽, 왼쪽.
오른쪽, 오른쪽.
쌍집 세 오른쪽 하나 개피. 아, 파지, 파지 됐다.
아, 이걸 럽해? 씨발. 관용이 반이야. 관용이는 싸워도 돼, 멀리서. 백피면.
짤.
어, 어디야? 아, 중간 있구나. 왼쪽, 왼쪽.
얘 샤랄라, 샤라, 샤발라, 얘 반.
왼갈, 왼갈.
얘 반.
왼갈 하나, 왼갈 하나.
얘 반.
아이고, 내 앞에, 내 앞에 기둥.
오, 돼지찌개 맛있겠다, 근데.
왼갈. 니 혼자다.
왼갈 하나.
니 혼자야, 혼자.
아, 망했다. 아, 파지, 제발, 제발.
세이브, 세이브, 세이브. 가능해, 가능해.
얘 샤발라 반, 샤발라 반. 어, 걔 반.
아!
보여줘, 보여줘.
까비, 까비.
와, 자리를 그냥 양각으로 잡고 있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이.
<clears throat>
치매파.
오른 전진, 오른 짤.
나 왼쪽 전진 중, 전진 중.
쌍집 개피. 관용이 개피.
같이 하자. 전진 같이 하자.
나 왔다, 왔다, 나 왔다.
전진 같이 하자.
아, 오른쪽 전지.
얘 반이야, 수익이 형 반이야.
음.
야, 야, 내 앞에.
나 어디야, 나.
아, 이걸 못 잡네. 총이 개귀찮네.
앞에, 앞에, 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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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 수익이 앞에. <laughs>
오, 되지.
갈, 갈, 갈.
갈, 왼, 뭐.
가가가가. 잘해서 집으로 쪽으로.
앞에, 앞에, 앞에.
왔다, 왔다. 얘 알아, 알았다, 얘 알았다.
반, 반, 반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수익이 형 킬의 반이 어시스트고.
그러네.
아, 이게 안 맞노. 아.
빨리 주자 개피. 아. 짤. 하나 더 짤. 쌍지 쌍지 쌍지.
와, 왼쪽, 왼쪽 끝에 반. 두 명, 우리 집 두, 두명 남았어.
아, 이게?
나도 킬 다 까면 소주에다가 안주 뭐 먹지?
에그 반, 에그 반. 오른쪽 온다.
소주 한잔 땡기고 싶네.
에그 반.
뒤.
나왔다. 옮겼다.
알았어.
잘 피아노?
짱까, 짱까, 짱까.
<laughs>
<laughs>
오!
아군이
어,
어,
패배하였습니다.
야, 이것이 뭐야?
십오 시.
십오.
와, 하드캐리.
빨리 죽자 개피.
오른쪽 많다, 오른쪽 많다.
아, 짤. 아, 개피 짤.
아, 왼쪽 세 명.
주진이 쌍집에 셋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아, 렉, 렉 좀 있네.
오른쪽 기둥 있다. 기둥 끝에도 둘이다. 기둥 끝에.
얘네 오른쪽으로 뭐 돈다, 돈다.
오른쪽 몰렸다.
몰렸어. 내 뒤상, 내 뒤상.
몰렸다. 파집, 파집 일, 기둥 일,
<clears throat>
아,
쌍집 이.
어, 이 반이야?
아, 저게 봤나?
오른쪽 끝에 돌았다.
누가 나 오른쪽 갈
수익이 형 오른쪽 끝에 돌았다.
아, 확인.
쌍집. 구경이 앞에. 나이스. 쌍집, 쌍집, 쌍집.
하나 더, 둘 더, 하나, 하나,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쌍집, 쌍집, 쌍집. 어, 어, 왼쪽, 왼쪽. 어.
십일 어시 됐노?
와,
각 나왔다.
이 유튜버 같다.
어, 아니다.
아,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와, 나이스.
유아각이다, 이거는.
아.
센스님 아이야.
<laughs> 유민이.
어? 나, 나 멘탈 나갔어.
파지 달렸다. 파지 하나 달리고. 개피. 저거 파지 개피. 에그.
아씨.
와, 씨. 가운데.
아, 이게 맞나? 이게 개피 되나?
괜찮아, 괜찮아.
아이씨. 이 새끼 뭐야.
오른쪽 달렸다. 나 좀 도와줘. 나와줘. 아이고.
우리 오른쪽 밀렸다. 우리 오른쪽 밀렸다. 오른쪽 밀렸다. 오른쪽. 오른쪽 전진 붙었어요. 붙었어.
수사님 몇 병 먹었어요?
거기 둘, 거기 둘.
두 병?
스윙, 스윙 앞에 둘.
에그 개피.
확인, 확인.
에그도 개피.
아, 저것도 반인데.
아군이
아.
와.
패배하였습니다.
다 반인데, 이거.
가운데 왜 이렇게 잘
에그필.
어, 야, 야! 야!
아, 알틴다. 나 렉 있다, 지금. 어, 저 오른쪽 전진했잖아.
야, 오른쪽 뛰었는데?
오른 전진했잖아.
없어, 없어.
반샷. 자. 장전 반샷.
내 반. 제 반. 제 호빵인가 뭔가 반.
아니, 이게 왜 맞아? 뺐는데. 아.
오른 전진 있냐?
없어, 없어.
아, 뭐야. 아, 가운데. 가운데 스윙 오른쪽, 오른쪽 붙었다. 그거 붙었어, 박스. 오른쪽.
아, 이거 다 반인데.
와.
아니, 내가 반을 세네 명 쳐도 안 죽어, 저기.
장난 없네, 얘네.
가보자. 와, 빡세긴 하노, 저격전.
아, 나 또 반 맞았어. 아, 태어나자마자 반인데?
샤발라 개피, 샤발라 개피.
물자.
오늘 파지 있어?
왼쪽 둘이야, 왼쪽 둘.
아씨. 쌍집, 쌍집이랑 파지.
샤발라 짤. 아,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 수익이 가운데. 가, 반! 가운데 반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이거 파지, 파지, 오른쪽 파지,
오른쪽 끝에 걸? 바지? 어.
어디야?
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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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지. 이거 오른쪽 파지.
파디 개피.
나이스.
아, 이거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주진님도 십오씩이죠.
왼쪽 뛰어들이. 킬 드세요. 왼쪽 뛰어들이. 왼쪽 뛰.
왼쪽 있던 거 오른쪽 갔다.
나, 나 뛰는, 나 뛰는, 나 뛰는 중, 뛰는 중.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 나 뛰는 중. 나 뛰는 중, 나 뛰는 중.
파지 마라. 주진님.
앞에 둘, 앞에 둘, 앞에 둘.
저 봐, 둘 다 봐, 둘 다 봐.
앞에 둘, 여기서 반.
나이스.
내 앞에 둘.
야, 뒤, 뒤, 뒤.
야, 오른쪽 내, 오른쪽 내, 오른쪽 내.
오른쪽, 오른쪽, 가운데, 가운데.
아, 아, 다 갈렸는데.
갈집들.
쌍지, 쌍지, 쌍지.
쌍집 둘에 파집 하나.
아, 야, 이거 파, 샤발라 필. 아.
아, 떴다.
와, 이 까비.
오케이.
아군이
에이,
아, 마지막에 막판 이기면 돼, 막판 이기면 돼.
패배하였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파이팅.
화이팅, 화이팅.
화이팅, 화이팅. 아, 이게 전진해서.
약간 얍삽하게 싸우자, 이번에.
아, 이게 안 맞나.
관용이 개피. 아, 아, 나, 아우. 조질 뻔.
아, 이게 왜 반 맞아? 아, 파집.
나이스.
쟤도 반인데.
나 왼쪽 팀. 왼쪽 밀게, 점프할게.
파집 짤, 파집 짤.
쌍디 개피, 쌍디 개피.
좀 어려울 것 같은데, 지금?
왼쪽, 왼쪽 갈때 쌍디 개피.
아, 샤발라 반, 샤발라 반.
아, 하나 반. 갈집둘, 갈집둘. 어, 구경이 앞에 하나 더.
왼쪽 반, 왼쪽 반.
다 개피, 다 개피, 다 개피, 다 개피.
샤발라 반.
사발라도 많이.
갈집 아니야? 어, 갈, 어, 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와.
와, 수익이 형 유아. 지렸다.
뭐야, 뭐야, 수익이 형. 삼십삼 킬.
아휴, 손가락 아프다, 손가락 아파, 씨.